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하옵시고 구원받게 하옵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건설의 사명과 각자에게 주신 소명으로 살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명을 기억하며 소명을 기억하며 오늘도 기도하고 또 헌신하는 귀한 영혼 살리는 하나님 나라 건설의 삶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각 처소마다 주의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귀한 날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끝날까지 주 섬겨 살리니 내 친구 되신 주여 늘 함께 하소서. 주 나와 함께 하면 전쟁도 겁없고 주 나를 인도하면 늘 안심하리라. 나 주를 따를 때에 주 약속하신 것 그 영광 중에 모두 이루어 주소서. 나 주의 뒤를 따라 섬기며 살리니 그 크신 은혜 속에 날 인도하소서.
이 세상 온갖 시험 내 맘을 흔들고 저 악한 원수들이 안팎에 있으나 주 나를 돌보시사 내 방패 되시고 내 옆에 계신 것을 늘 알게 하소서. 저 영광 빛난 곳을 주 허락했으니 그 허락하신 곳을 늘 사모합니다. 끝까지 쉬지 않고 주 따라가리니 주 넓은 사랑으로 늘 인도하소서. 아멘. 우리의 찬송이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의 고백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디모데 후서 이제 4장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눔으로 디모데 후서를 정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디모데 전서 제자를 삼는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그 영혼을 향한 마음, 그리고 디모데 후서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즉 복음 전파의 사명과 소명. 그래서 제자 되어 제자 삼는 무엇을 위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혼 구원을 위하여. 참 디모데 전후서는 우리에게 짧은 10장이지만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방향을 제시해주고 전략을 제시해줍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마지막 제목을 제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날을 생각하며 오늘을 삽시다. V-Day, Day of Victory. 그러니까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이죠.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날을 정말 기대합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왜? 약속의 말씀이고 약속하신 것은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다 성취되었기 때문에. 그럼 마지막 남은 약속은 주님 다시 오시는 것. 그리고 저희들은 늘 생각을 하죠. 이렇게 완벽한 세상, 또 구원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구원, 이런 걸 다 생각할 때 우리가 살다가 그냥 딱 끝나고 영혼이 소멸되고 이렇게 결코 생각할 수가 없죠. 우리의 삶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온전한 삶으로 나간다. 그걸 위해서까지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 그래서 구원은 그런 완벽한 것을 위한 구원까지를 의미한다. 이걸 생각할 때 V-Day, Day of Victory, 그날 승리의 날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기쁨으로 살도록, 참된 의미로 살도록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일매일. 그래서 저는 이 매일 새벽 기도하는 것, 그리고 함께 시간에 또 각자 흩어진 상황에서 말씀과 기도를 동일한 시간에 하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간을 정해놓는 것은 좀 쉽진 않죠. 요즘처럼 다 각자 다르고 개인적인 시간이 다 다르고, 옛날에는 뭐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전력이 많지 않고 또 새벽부터 농사일을 해야 되니까 새벽에 일어나야 되니까 새벽 기도가 참 중요했죠. 요즘은 그렇게 새벽 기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 좀 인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뭐 새벽 기도도 아니잖아요. 아침 6시니까. 이거는 뭐죠? 정해놓은 시간에 이제 우리가 같은 본문을, 물론 이제 본문 달라도 되지만 말씀을 그리고 함께 기도하는, 이렇게 행할 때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결단하며 나갑니다. 만약에 시간이 각자 다르다 그러면은 조금은 개인주의화 되기도 쉽고 어쩌면 흐트러지기도 쉽고 뭐 지금 안 했으니까 몇 시간 후에 하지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정해놓는 것은 결단과 헌신을 위해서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나 이런 모든 것은 절대적인 것이라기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제 오늘 이제 우리에게 말씀으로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이런 건 참 중요한, 그래서 그걸 정해놓는 것은 좀 더 우리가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다. 자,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같이 새벽에 말씀을 나누는데 오늘 어떻게 살 것인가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제 이 마지막 디모데 후서를 말씀하면서 9절부터 16절까지 사람 이름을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실까요? 4장 9절을 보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이 디모데를 얘기하죠. 지금 감옥에 있는 바울이 이제 죽을 어떤 상황을 이제 눈앞에 둔 상황이. 그런데 마지막 자신이 이제 목숨을 다할 때 누가 생각날까요? 자녀가 생각이 나겠죠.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생각나겠죠. 제가 한국 방문해서 애나부 분들을 만나 뵙게 되니까 정말 반갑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요즘은 저도 눈물이 더 많아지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나이가 들면은 남성 호르몬이 좀 줄어든다 그러죠. 뭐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실은 가슴으로 전심으로 진심으로 저희들이 함께 동역을 했을 때 나중에는 누가 남습니까? 같이 전심으로 진심으로 함께 동역하는 분들이 남게 되겠죠. 그래서 바울이 그렇다는 겁니다. 디모데를 아들처럼 여겼기 때문에 이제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그러나 그런 사람만 있지 않았습니다. 데마는 세상을 향해서 갔고 그런 사람도 있을 수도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사도 바울 서신을 전체적으로 볼 때 바울이 이 데마를 그냥 포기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 마가 같은 경우는 1차 전도 여행 때 막 힘들다고 그냥 떠나버렸죠. 포기를 했죠. 그런데 4장 11절에 보면 누가만 나와 함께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이 말은 바울이 마가를 완전히 그냥 잊어버리거나 그러지 않고 끝까지 바울이 그렇게 함께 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죠. 데마 같은 사람도 있고, 그래도 어떡합니까? 그 영혼을 위해서 마가를 대하듯이 그 끝까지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는 갔지만 그레스게라는 사람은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도, 이건 다 사역지를 파송한 거죠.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이제는 제자가 되고 제자를 삼아서 사도를 만드는 사역지로 보내는, 그리고 누가는 또 그 은사 따라서 의사였기 때문에 바울의 주치의였죠. 그래서 병약한 바울을 돌보도록 그렇게 누가가 함께 있는. 자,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4장 12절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노라. 여기는 에베소 사역을 위해서 또 보내고, 그 다음에 13절에 보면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자, 겉옷이라는 것은 바울이 지금 로마 감옥의 추위 속에 있을 수 있으니까 그때 이제 좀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 그걸 이렇게 가지고 오게 하는 것도 이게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탁을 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특별히 가죽종에 쓴 것, 이거는 구약 성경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중요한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바울이 쓴 어떤 서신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것을 가지고 오는 것을 부탁하는 사람. 그 다음에 또 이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14절에 보면 알렉산더라는 사람은 어려움을 많이 준 사람입니다. 이 어려움을 준 사람, 사도 바울이라고 모든 걸 다 막 순풍에 돛단 듯이 그렇게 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은 이런 종류 저런 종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끝까지 영혼을 사랑하고 그 이상의 부분은 하나님께 맡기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되지. 14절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라. 이 표현은 사도 바울이 그 막 알렉산더를 막 정죄하고 이러지 않았고 나는 내가 할 최선을 다하고 이 모든 것의 결과는 우리의 선을 넘은 하나님께 맡긴다. 이 시편 62편 12절의 말씀이거든요. 주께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는 거는 주께서 갚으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런 의미로 사도 바울은 끝까지 영혼을 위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서 15절에 심히 대적한 그런 알렉산더 이 경우도 있었다는 겁니다. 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도 늘 사역을 할 때 모든 사람이 나한테 다 그냥 호응을 해주고 동조를 하고 좋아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마 그랬다면 그는 어쩌면은 뭐 인간이 아니라 신이었거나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너무 사람 중심으로 했거나 그랬겠죠. 자, 하나님 중심으로 하고 또 공의와 인자를 십자가의 충실함으로 행하고 그렇게 했을 때 예수님도 가룟 유다 같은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러나 가룟 유다를 향해서 예수님 어떻게 했습니까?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대인관계에서 가질 때, 자, 내 주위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나는 어떤 자세를 가질 것인가? 바울을 보면서 우리는 여러 종류에 있을 수 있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최선을 다하고 그 이상의 영역은 하나님께 맡기고 이렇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나에게 주어진 사역 영역을 어떻게 행할 것인가? 어떤 종류의 사람이 하더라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주님의 마음으로 다가갈 때 주께서 그 결과를 인도하신다는 걸 믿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영혼을 향해서는 끝까지 영혼을 향해서 나아간다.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신 주님의 마음. 자, 그 다음에 바울이 마지막 이제 자신을 정리하면서 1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시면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자, 바울의 영혼은 그 사명은 말씀을 온전히 전파하는 것. 그것이 모든 성도에게 주어진 사명이죠. 복음이 전파되도록. 그래서 우리가 말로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몸으로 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우리들이 복음을 전파하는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이건 소명이죠. 각자에게 달리게 해주신. 그래서 나의 사명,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사명은 뭐죠? 예배와 선교 혹은 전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배자로 사시고 선교의 그 소명을, 사명을 다하시고, 그 다음에 바울에게는 이방인을 증거하는 소명이 있었지만 우리들에겐 각자 다르죠. 그랬을 때 나의 소명을 확인하고 그렇게 나아가는. 그래서 저의 경우는 애나브 소망교회를 섬기는 소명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또 저희 목회자들과 동역하고, 오늘 저녁에는 이제 한 달에 한 번 목회자들이 아주 집중적으로 전체를 보는 그런 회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인턴십 전도사님까지 하면 4명이 같이 모이게 돼 있죠. 그래서 오늘 기도를 해주시고 또 함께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고 또 내년 계획을 짜고 이렇게 할 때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도록. 그리고 또 저희는 또 부분 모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풀타임 목회자들 모임이 또 있고 또 그다음에 사역별 모임이 따로 있고 이렇게 해서 각자 목회자들 또 우리 모든 팀장님들, 셀장님들의 소명을 다하도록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19절 보시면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및 오네시보로의 집에 문안하라 이렇게 나오는데 이 바울의 동역자들이었죠. 오네시보로 같은 경우는 에베소 교회에 파송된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에 에라스도는 고린도에 파송된 사람이었어요. 드로비모라는 사람은 바울과 함께 사역하다가 어느 순간에 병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밀레도에서 지금 병 간호를 하는, 병 치유를 하는 그런, 이게 지금 19절부터는 마지막에 바울이 마음에 있는 사람은 누구죠? 동역한 사람. 근데 그 동역은 뭐죠? 우리는 다 주님의 제자가 되고 같이 제자가 되고 우리는 또 주님의 그 명령 따라서 다른 영혼들을 제자 삼는, 이게 공통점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마지막에 바울의 심령에 있게 된다는 거죠. 21절에 보면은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오라. 이 너는 또 디모데잖아요. 이제 겨울이 되면 풍랑이 심하니까 와서 그리고 함께하자. 그리고는 축도를 마지막에 하게 되죠. 참 이걸 보면서 우리가 오늘 기도를 하지만 이 제자들 제자 삼는 기도를 하고 또 우리 교회 비전 recasting을 위해서 올해 내년까지 저희가 이제 이 작업을 하는데 하나님의 뜻 따라 우리가 함께하는, 왜냐하면은 저희 교회는 계속 성도님들이 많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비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새로 오신 분들하고도 이걸 나누고 또 함께 헌신하고 이런 게 필요해요. 그리고 또 공동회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미시간의 35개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광고는 내일부터는 또 호세아서 새벽 강의가 시작합니다. 우리 호세아서 붙잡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저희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데, 오늘 마지막에 함께 나눌 이 기도는 오늘은 이걸 보고 기도 제목 삼기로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가져갈 수 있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면 좋겠습니다. 내가 오늘 무슨 일을 하더라도 주님 앞에 다시 설 때, 그때 주님 앞에 하나님, 제가 이분 이런 분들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섬겼습니다.
사랑이 끝까지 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영혼이 끝까지 가잖아요. 그렇다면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이 영혼들을 내가 섬겼습니다. 이 영혼들을 내가 사랑했습니다. 그런 우리의 오늘 삶이 되실 때 우리들은 영원을 오늘 쌓아가는 V-Day를 위해서 D-Day, Day of Dedication이 되는 귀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실 날 반드시 있고 그 주님 앞에 설 때 우리가 기쁨으로 특별히 섬기는 영혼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영혼 구원에 최선 다하는 그리고 사랑으로 동역하는 저희들 오늘 하루 되게 도와주시고 매일을 넘어 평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날 기쁜 날 기대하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